여기는 지금 전라남도 광주 고객님 집 앞입니다. 차로 4시간 달려와서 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화이트가 너무 예뻐서 꼭 타보고 싶다고 말씀 주신 여성 고객님께 기쁨을 드리는 차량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고객님이 원하시는 리본 장식 준비는 물론 많은 지프 굿즈들 선물 챙겨서 기쁨 2배 출고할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프에서 17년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다라는 말이 실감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이 저에게나 여러분들에게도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나의 미래를 위한 건설적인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집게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JEEP탑훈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덕에 22년도 하반기에 제가 전국에서 랭글러를 가장 많이 판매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요. 여하튼 JEEP탑훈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는 많은 시청자님들, 출고 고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컨텐츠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22년식 랭글러에 비해 23년식은 가격이 380만원 인상되었는데요. 오늘의 출고차는 올해 첫 출고하는 23년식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색상은 너무나도 깔끔하고 예쁜 화이트입니다. 제가 랭글러를 많이 판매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제가 판매한 랭글러 중에 가장 많이 판매한 차량이 랭글러 오버랜드 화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랭글러 오버랜드 화이트인데요. 랭글러 오버랜드는 차량 전체가 원톤인 도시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인데 색상마저 너무나도 깔끔하고 예쁜 화이트 색상이라 남성분들도 선호하시지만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출고받을 고객님도 전라남도 광주에 사시는 여성분이신데요. 제 유튜브 보시고 12월 27일에 카톡으로 문의 남겨주셨습니다. 유튜브 보고 랭글러 오버랜드 화이트 구매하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법인 장기 렌트 보증금과 선수금 없이 초기 비용 0원으로 견적 요청해 주셔서 통화 후에 견적 보내드렸습니다. 바로 차 결정하시고 하신 말씀이 원래 B사에 1억이 넘는 승용차 구입하려고 법인 서류 준비 다 하고 있다고 하시며 JEEP탑훈 유튜브 영상을 어제 새벽부터 오늘 낮까지 거의 모든 영상을 보고 랭글러 오버랜드 화이트가 너무 예뻐서 차 받을 때 차에 리본 달아 주시는 거죠 하셔서 고객님이 원하는 건 다 해드리려고 이렇게 출고차에 리본 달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물론 인도 드릴 때에도 리본은 꼭 달아야겠죠. 22년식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화이트는 재고가 없어서 23년식으로 배정받아 5일 만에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이 출고기 영상 찍고 내일 새벽에 전라남도 광주로 차 탁송 보내고 저도 내려가 너무나도 기뻐하실 고객님께 자세한 차량 설명 및 인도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내일 새벽에 먼 길 가야 하지만 고객님이 차 보시고 기뻐하는 표정이 떠올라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고 또한 영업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에게 특히 인기 있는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화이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는 앞뒤 휀다와 루프 전체가 차량 색상과 동일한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도시적인 세련미를 가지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18인치 휠에 on-road 타이어가 적용되어서 도심 주행 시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심형 랭글러답게 측면 하단에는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 적용되어 발판 역할 외에 mudguard 역할과 주차 시 옆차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랭글러 오버랜드는 스페어 타이어 커버가 하드 케이스로 적용되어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랭글러 파워탑은 하드탑에 비해서 350만원 가격이 더 높은데, 이유는 전면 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풀 스피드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추가됩니다. 또한 룸미러 앞에 이 버튼을 원터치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2열까지 완전 오픈이 됩니다. 2열 탑승자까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개방감과 주행 시 시원한 open airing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의 실내는 블랙 대시보드와 블랙 가죽 시트로 all black의 단정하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모니터는 8.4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의 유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라디오, 에어컨, 열선, 차량 설정 등을 모니터에서 터치로 사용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 시키면 모니터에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등을 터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8단 미션이 적용된 기어봉 왼쪽에는 2륜, 4륜 오토, 4륜 파트타임, 4륜 로우로 변환할 수 있는 작은 봉이 있는데요. 도심형 랭글러 오버랜드지만 눈길이나 험로에서 랭글러만의 강력한 4륜 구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2열 시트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라 트렁크 공간 또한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 수납에 용이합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넓은 공간으로 차박 캠핑 즐길 수 있습니다. JEEP탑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화이트로 구입 결정해주신 여성 고객님께 진심을 다한 서비스 작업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썬팅은 열 차단과 자외선 차단이 우수한 글라스 틴트 펜더로 시공 도와드렸고요. 더욱 깔끔하고 예쁘게 화이트 색상 유지하시라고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작업 완료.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필름 PPF 작업 완료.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장착, 네 군데 도어 안쪽에 door entry guard 장착, 데드 페달 장착, 고급 코일 매트 준비해드렸고요. 간단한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 설치, 숏 안테나 장착, 크롬 머플러 팁 장착 해드렸습니다. 또한 섬세하신 여성 고객님의 기쁨을 더해줄 수 있도록 많은 지프 굿즈들 출고 선물 준비해서 인도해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22년식 재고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조금 남아있어서 서둘러 연락주시면 23년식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으며, 지프 경력 17년에 진심을 다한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의 추가 혜택과 완벽한 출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2023년도 화이팅 하셔서 대박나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